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여러분은 거울을 보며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는 언제부터 나 자신이 아니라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아내로만 살고 있었을까? 오늘 밤 그런 고민 끝에 인생의 가장 큰 결단을 내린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주인공은 74세 김옥자 씨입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온 그녀가 어느 날 던진 한마디, 나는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할머니도 아닌 그냥 옥자였다. 이 말이 어떻게 한 가정의 균열을 만들고 또 한 사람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는지 혹시 무책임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때로는 가장 이기적인 선택이 가장 사랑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아시게 될 거예요. 라디오 볼륨을 높여주세요. 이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으니까요. 김옥자 씨의 하루는 새벽 5시에 시작됩니다. 집안의 작은 불빛들이 하나씩 켜지기 전 그녀는 이미 베란다에 서서 빨래를 널고 있었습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에요. 그냥 몸에 밴 습관이었죠. 옥자 씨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아들 하나를 키우고 며느리를 맞이하고 손주들을 돌보며 그게 그녀의 자랑이자 존재 증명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감사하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손주가 달려와 안기며 할머니 최고 라고 말할 때 그 한마디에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말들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이건 따로 세탁해 주세요. 비싼 옷이라서요. TV 소리 좀 줄여주세요. 아이들 공부하는데. 우리 친구들 올 때는 집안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해 주세요. 옥자 씨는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투들이 점점 더 차갑고 계산적이 되어 갔어요. 집은 점점 제게 일터처럼 느껴졌어요. 월급도 없고 휴일도 없는 일터요. 그래도 참았습니다. 이게 가족이지 하면서. 나이 들면 다들 이런 거야 하면서. 그러던 어느 겨울날 옥자 씨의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습니다. 병원에 가니 의사는 심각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수술이 필요합니다.
옥자 씨가 가장 두려워했던 건 수술실 앞에서 누가 옆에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수술 당일 병원에서 혼자였습니다. 깨어났을 때 보니 옆 침대는 가족들로 북적였는데 자신의 침대만 텅 비어 있었습니다. 친구분이 물 한 모금이라도 주겠다고 했지만 그 손길과 가족의 손길은 다르잖아요. 그 순간 알았어요. 나는 여전히 가족이 아니었다는 걸. 수술 후 퇴원하던 날 집 현관문 앞에서 며느리가 던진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엄마, 내일부터 집안일은 가능하세요? 옥자 씨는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마치 내일부터 다시 근무하시겠어요? 라고 묻는 듯 했어요. 제가 속으로 묵직하게 내려앉는 걸 느꼈죠. 그런데 진짜 충격은 며칠 후였습니다. 우연히 거실에서 아들과 며느리의 대화를 들어버린 거예요. 엄마랑 같이 살면 우리 생활이 너무 제약돼. 그러니까 요양원 보내는 게 어떠냐. 20년, 30년을 온몸으로 가족을 지키며 살았는데 자신은 그들에게 짐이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오래 묵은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다음 날 옥자 씨는 부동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손은 떨렸지만 마음은 한없이 가벼웠다고 하셨어요. 집을 팔고 싶습니다. 부동산 중개인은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금방 팔릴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도 묻지 않았답니다. 그 집이 누구 것인지를. 옥자 씨가 직접 말할 때까지 말이에요. 네, 내 집이에요. 제가 30년을 모아서 샀어요. 계약금이 들어오고 잔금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옥자 씨는 조용히 상자 하나씩 자신의 물건을 담았습니다. 남들 눈에는 이미 팔렸으니 별로 안 아파 보였겠지만 제게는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이 집에서 내가 받은 것들이 무엇이었나를 생각해보니 떠오르는 건 전부 주는 것뿐이었어요. 떠나는 날 아침 옥자 씨는 새벽에 일어나 커피를 천천히 마셨습니다. 오랜만에 자신의 입맛대로 말이에요. 한 모금에 얼마나 큰 위로가 되던지요. 이삿짐 트럭이 도착했고 아이들은 여행을 간다는 이유로 집에 없었습니다. 현관문을 닫는 순간 집은 정말 쓸쓸했지만 옥자 씨는 떨리기보다는 평온했다고 하셨어요. 문을 닫으며 생각했어요.
이제부터는 옥자라는 이름으로 살련다. 옥자 씨가 선택한 곳은 울진이었습니다. 바다 냄새, 싱그러운 공기. 작은 집이었지만 창문을 열면 바다와 산이 보였습니다. 처음으로 나의 집에서 자신만의 아침을 만들었을 때 눈물이 났다고 하셨어요. 누군가의 엄마로서가 아니라 나 자신으로서 커피를 마셔본 건 처음이었으니까요. 이웃들은 금세 다가왔습니다. 혼자 사시나 봐요. 라며 소박한 밥을 나눠주는 아주머니, 강아지와 함께 산책하는 할아버지. 그들은 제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냥 옥자로서의 저를 받아주었죠. 그게 얼마나 달콤한지 몰라요. 더 이상 그릇이 너무 작다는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집안일은 언제 하실 거예요? 라는 질문도 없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아들 준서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우리 미안해요. 진심이 담긴 사과였지만 그때의 옥자 씨는 이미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돌아가면 다시 예전처럼 되겠죠. 그래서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나 이제 돌아가진 않을래. 너희가 진짜로 잘 살면 그걸로 됐어. 가끔 놀러와. 준서는 울먹이며 찾아왔습니다. 어머니가 끓인 된장찌개를 먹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마음이 복잡했어요. 내가 해주던 것들이 아이들에겐 안전이었겠구나 싶기도 했죠. 하지만 그건 내가 줄 수 있는 전부가 아니었어요. 시간이 더 흘러 옥자 씨는 작은 바느질 가게를 열었습니다. 원래 꼼지락거리는 걸 좋아했거든요. 손님이 오면 자연스럽게 수다가 튀어나오고 옥자 씨의 바느질을 좋아하는 단골들이 생겼습니다. 입소문이 나서 주말이면 외지에서도 찾아올 정도였습니다. 그 가게에서 저는 다시 사람으로서의 존엄을 느꼈어요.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만든 것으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됐어요. 손주들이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할머니 보고 싶어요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가슴 한편이 따뜻했지만 예전처럼 모든 집안일을 자신의 몫으로 되돌리는 건 아니었습니다.
옥자 씨는 규칙을 정했습니다. 하루만 놀러 오면 좋고 부모는 함께 와야 한다고. 그 규칙은 아이들에게도 자신에게도 필요한 선이었습니다. 김옥자 씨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옥자 씨는 말씀하셨습니다. 억눌린 삶에서 과감히 한 걸음을 뗀 것은 단순히 가족에게 복수를 한 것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삶을 다시 디자인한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모진 행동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누군가의 희생 위에 이름을 걸어두지 마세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나만의 시간을 되찾아야 했던 순간이 있으셨나요? 혹시 아직 마음속에서 말 못한 결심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옥자 씨는 현재 울진에서 바느질 가게를 운영하며 자신만의 삶을 살고 계십니다. 가족들과는 적당한 거리를 두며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연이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반성이 되길 바랍니다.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옥자 씨처럼 결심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댓글로 이야기해 주세요. 우리 서로 응원하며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마음쉼터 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